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고윤정이라고 하고요. H아트랩에서 지금 기획자이자 이론가로 입주를 하고 있고, 저는 퍼포먼스 아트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었어요. 첫 번째 때는 한 2018년 즈음이었는데, 그때는 반복이라는 주제로 공연예술가들과 시각예술가들은 어떻게 이 반복을 다르게 해석하는지 거기에 대한 전시를 하면서 움직이는 그런 워크숍 같은 것도 같이 해보고, 댄스 스포츠 하시는 선생님들을 초대해가지고 퍼포먼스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전시할 때는 팽팽한 어떤 그런 텐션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하나의 당김, 네 개의 눈이라는 전시를 했었어요. 우리 삶에 이제 적용을 해봤을 때 어떤 갈등 상황이라든지 대립하는 상황이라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상황을 비추어서 생각해 볼 수 있어서 반대 성향을 가진 거에 대해서 다루는 전시를 한번 했었고, 이번에는 퍼포먼스를 전시 안에서 막 보여주는 그런 걸 한다기보다는 퍼포머티브하게 그냥 보이는 게 어떨까 싶어가지고 몸의 흔적들이나 아니면 도시에 있는 그런 어떤 틈들을 주제로 두 비트 사이의 틈이라는 전시를 하게 됐었습니다. 저는 사실 전시를 할 때 사회 문제 같은 거를 화두에 막 빵 터트리고 역사적인 사건을 터트리고 막 그렇게 전시하는 그 과정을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. 왜냐면 내가 많이 공감하지 못할 수도 있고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얘기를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있었어가지고, 그래서 이제 저의 개인의 손 닿을 수 있는 문제에서 좀 차근차근 풀어가는 편이었는데, 그러다 우연히 누가 선택을 강요하는가라는 책을 공동으로 쓰게 됐었는데, 먼저 제안해주신 그 고동현 선생님이 그래도 내가 엄마니까 이거의 취지에 대해서 너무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작년에 저도 모르게 이 책을 쓰고 있었어요. <laughs> 제가 겪어온 십몇 년 동안 아이를 키우면서 겪어왔던 그런 많은 공감대가 형성되는 그런 일이었다는 것들을 많이 알게 됐었고, 미술사에서도 많이 남겨질 수 있는 얘기를 만든 것 같아서 이제 되게 좋았었습니다. 엄마가 아이를 키우는 어떤 육체적인 노동뿐만이 아니고 여성이 예술계에 이제 적응하면서 진입하면서 얻게 되는 여러 가지 이제 장벽들에 대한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수면 위로 드러나는 새로운 얘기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또 재밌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. 두 비트 사이의 틈이라는 전시에 대한 생각도 되게 많이 하게 됐었어요. 르페브르라는 분이 쓰신 리듬 분석에 나온 용어였는데, 울퉁불퉁한 그런 도시의 모습 자체가 어떤 명확한 그 운율이 있는 그런 리듬이 아니고 틈이 있는 그런 리듬이 도시의 리듬이라는 뜻인 거죠. H아트랩에서는 고맙게 개인 공간을 쓸 수 있어가지고 너무 이제 좋은 시간이었어요. 왜냐면은 기획자 residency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지내보면서 기획자도 역시 residency가 필요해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고, 똑같이 독립한 연구자로서 자유롭게 혼자만의 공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들었었고, 항상 누군가가 옆에 있는 상황만 익숙하다가 여기 와서 되게 고요한 순간이 오히려 되게 약간 낯설기는 해요. 여기서 어쨌든 저는 글을 많이 쓰면서 시간을 보냈던 것 같긴 해요. 글을 몇 시에 써야 될까 이런 생각을 좀 <laughs> 많이 했었고, 왜냐면은 아침에 이제 집에 일을 마치고 와서 이제 여기서 한 11시에서 한 4시 정도까지 시간을 보내고, 근데 다시 집에 가야 되는 상황이 좀 많았어가지고 4시 요정처럼 보냈어요. 하루 중에 뭔가 이렇게 전환기를 맞이하는 시간이 이제 4시였던 것 같은데, 여기에서 그 4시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하지 않았나, 네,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네.